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말씀입니다. 유대인의 반론을 예상한 변증이지요, 바울이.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모든 죄성과 또 우리의 어떠함을 어, 바울이 분명하게 아, 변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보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clears throat> 구원의 은혜를 입는 줄 충분히 알 수 있는 대목들이, 내용들이 쭉 담겨 있습니다. 자, 구 절, 아, 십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봅시다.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분명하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확정하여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너희들은 죄인이다, 하나도 예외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분명한 죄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혹자는 그러지 않습니까? 나는 그래도 꽤 착하게 살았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꽤 착하게 살았다라는 말이죠. 꽤라는 말이 참 애매합니다. 사실은 아, 엄격히 따지면은 예를 들어서 뭐 배가 고파서 남의 물건 어, 천 원짜리 하나라도 그 훔치면 도둑인 거죠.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배가 고픈, 고파서 훔쳤던 뭐 어쨌든 간에 남의 것을 훔친 건 사실은 도둑이죠. 죄입니다. 죄. 이유가 없는 거죠. 천 원을 훔쳤던, 천만 원을 훔쳤던, 천억을 훔쳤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똑같은 죄인 겁니다. 똑같은 도둑인 거죠. 그래서 내가 평생에 살면서 단 한 차례 어떤 어떠한 어, 이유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남에게 해를 끼쳤다라고 뭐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죄가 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늘 일생에 그냥 죄악들로 가득한 사람도 죄인인 것이고, 평생에 단 한 차례 그냥 어, 남에게 해를 끼치는 죄를 진 것도 죄인 겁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모두가 죄인인 거죠. 하물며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어, 다윗조차도 그 죄에 대한 어, 어떠한 어, 하나님의 대가라고 할까요? 그 죄에 대한 응분의 조치가 분명히 있었던 걸로 하나님 말씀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좀 보신 분들은 충분히 아마 아실 겁니다.
자, 어쨌든 어, 오늘 하나님 말씀 보면은 몇 차례, 몇 구절을 보면은 분명히 어, 죄가 어떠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만큼은 굉장히 엄격하신 분이신 걸 확실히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그리고 이십육 절까지 한번 볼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말미암아 하나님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분명히, 분명히 확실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 말씀에 모든 사람이 범죄해서 다 죽을 것이 아니다라고 하신 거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그 깊은 사랑을 믿음으로 인해서 말이죠. 우리가 죄인인데 심판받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의로운 자처럼 되어버리는 거죠. 우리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그 말씀이죠. 우리가 비록 죄를 지은 죄인인 것은 맞는데 심판자 되신 하나님께서 그 죄를 묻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잘 보면은 그 이상의 엄청난 신분의 변화가 주어진다는 것을 아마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시려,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인을 무작정 그냥 당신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신 것으로 다 해결해 버렸다라는 말이 아니죠. 거기서 끝나지 않죠. 분명히 이십육 절 말씀에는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건이 하나 붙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죽으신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이요. 근데 우리가 믿는다는 것이 전번주의 말씀에도 강조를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믿어서 믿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 믿음이란 것은 하나님의 선물인 겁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에게 오셔야 믿어지는 겁니다. 하나님 보신 분 없잖아요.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주소를 아는 분도 아마 없을 겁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과 악수해 본 사람도 없을 거고요. 살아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 그래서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가 있습니까? 은혜로 영적 체험을 하는 거지요. 은혜로 성령의 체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새 사람이 되는 거죠. 큰 변화를 받게 되는 겁니다. 발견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냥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교회에 수십 년 다닌다고 해서 그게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착각하는 거죠. 최면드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목사들이 하도 예수, 예수 믿습니까? 믿었습니다. 아이고 구원받았습니다. 이러니까 그냥 아 그런갑다 하고 수십 년을 지내온 것 뿐이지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절대로 그래서 믿어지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를 택하셔야 우리가 만날 수가 있고 확인할 수가 있고 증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저 역시도 하나님을 모르고 수십 년을 교회 다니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내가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몰랐고요. 또 한편으로는 교회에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또 목사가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 거짓말도 저런 거짓말이 있노라고 아, 속으로 얘기하고 그랬습니다. 가족들이 다 교회 나가니까 안 갈 수는 없고 가족의 화목을 위해서 나가고 그랬죠. 그러면서 바보들 저런 것들이 거짓말을 아주 밥 먹듯이 하는구나 하고 단체로 미쳐가 있구나라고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죠. 하나님 말씀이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대목부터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웃기는 소리 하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저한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게 됐죠. 그리고 저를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세상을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깊은 죄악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정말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신지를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참말인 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믿어졌습니다. 그리고는 믿어진 거예요. 사람이 바뀌고 나니까 믿어지더라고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